이마에 붉은 점, 빈디. 그냥 액세서리일까? 한입에 쏙. 세계 문화 꿀꺽. 사실은 깊은 종교적 의미가 있어요. 빈디는 산스크리트어로 점을 뜻합니다. 힌두교에서는 이 이마 가운데를 아그냐 차크라라고 불러요. 일종의 제3의 눈으로 지혜와 직관을 상징하죠. 그래서 빈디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악한 기운을 막고 정신 집중을 돕는 영적인 상징이었어요. 전통적으로는 기혼 여성만 붉은 빈디를 썼는데 이건 남편이 있는 여성이라는 표시이기도 했어요. 미혼 여성은 검은색이나 다른 색을 사용했죠. 하지만 요즘은 종교적 의미보다는 패션 아이템으로 많이 쓰여요. 색상, 모양, 크기 모두 다양해지고 있고요. 축제 때는 남녀노소 다 사용하는 문화로 바뀌고 있어요. 이 작은 점 안에 담긴 인도의 정신과 변화, 이제 조금은 보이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